내가 노래를 들려줄게. 내가 휘파람 불어줄게. 맑은 너의 눈 보며 맨발의 널 보며 내 마음도 깨끗해져요.
우린 너무나 먼 곳에 한참을 달려도 널
I saw. <laughs> Wet melon.
Delicious.
막 웃어. 육수 들어간다고.
This is the Filipino curry, Korean curry.
내가 염소를 선물할게. 내가 신발을 신겨줄게. 벅찬 내 모습 보며 웃는 너를 보며 내 마음도 행복해져요.
우린 너무나 먼 곳에 떨어져 있지만 널 도와 행복해졌어.
이제 노래를 들려줄게. 이제 너에게 선물할게.
제 망고는 이거고요. 얘 망고는 이거예요. 제 망고 이거고 얘 망고는 이거예요.
확실히 맛있어요.
아니, 둘이 대봐봐. 색깔 비교하자.
제 차례였거든요. 제 차례였는데 이게
홍시 맛 나는데?
그치?
맞아요. 익은 거는 진짜 맛있어. 너가 이걸 안 먹어봐서.
군밤 맛 나는데 군밤?
밤 맛 나죠, 밤.
군밤이 군밤?
같이 걸어가기, 내 맘대로 가지 않기, 주의 뜻이 무언지 살피며 주와 함께 걸어가기, 주와 함께.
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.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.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.